2번 카드 고르신 분들. 2번 카드 고르신 분들은 아직도 조금 화가 좀 남아있네요. 마음속에. 회복하려는 기미는 있지만 왠지 그게, 그리고 이분들은 좀 사람으로 치유받으려는 성향이 있고 사람을 되게 좋아해요. 다크 그린도 굉장히 많이 수용적인 컬러라서 새로운 상대가 마음속에 있을 수도 있고 새로운 상대를 만나고 싶어. 그리고 사는 사람들을 다 받아들이죠. 이게 내치지 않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아직은 다 뭔가 받아들일 마음의 준비가 되어 있다. 그래서 이분들은 어떤 거보다는 그냥 새로운 사람을 만나든지 아니면 여러 사람들과 좀 소통하고 그러면서 좀 힐링이 된다. 사람으로. 그럴 수 있고 일에 대한 만족감 이런 거 하면 좋고, 지금 약간 상황적으로도 안 좋아서 돈을 버는 일에 조금 집중해도 굉장히 좋거든요. 그러시니까 딱 목표를, 아, 내가 정말 돈 열심히 빡세게 벌어서 모아보자, 약간 이렇게 하더라도 굉장히 지금 조금 그런 것이 좀 적절한 기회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일복도 많으시고 그러셔서 지금 뭔가 막, 아, 좀 약간 자존감 꺾인 그런 상태로 머리만 복잡하고 지금 이렇게 눈에 두른 붕대는 내가 풀을 수 있는 거죠. 내가 풀을 수 있는, 누가 풀어줄 수 있는 게 아니에요, 여기는. 그리고 주변에 칼들이 꽂혀져 있는데 이것도 나의 생각들이죠. 나의 두려움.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거를 좀 떨쳐버리는 것. 그렇기 때문에 좀 약간 뭔가 그런 목표를 가지시고 굉장히 사람들이 볼 때 좀 뭐든지 잘할 수 있고 재능도 많아요. 그래서 다른 사람들도 그렇게 보고 있고, 그리고 뭔가 지금 사람을 시작하든 아니면 사람이든 일이든 이렇게 약간 좀 시작하고 싶다, 약간 좀 회복 단계라 그러는지 좀 회복되는 단계라 그러는지 그런 시작의 카드들도 보여지는 걸로 봐서 그런 생각도 하고 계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그런 거 참 좋다고 이렇게 느껴지고, 그렇기 때문에 사람도 좋고 일도 좋고 그렇게 약간 뭔가의 목표에 꽂혀가지고 정말 딱 들고 있는 칼처럼 딱 무라도 썰자 이런 <laughs> 마음으로 진짜 그렇게 하시면 굉장히 그 높은 성취를 하실 것 같고, 그리고 사람도 마찬가지로 이제 조금 우울은 벗어난 좀 그런 만남이 있을 거라고 조금 긍정적인 미래의 카드가 보이네요. 그리고 칼라들도 예뻐서 네. 목표를 향해 나아간다라는 또 그런 메시지, 또 그런 것들도 좀 연관돼서 나오는 것 같네요. 이동의 카드가 나온 거 보면 정말 이게 어떻게 보면 화성의 카드라 먹고 사는 문제이기 때문에 지금 그런 상황을 대변해 주듯이 그런 금전적인 것들, 그런 거에 대해서 욕심 좀 부려서 일을 좀 많이 하는 것도 좋은 걸로 또 보여지고요. 네. 2번 카드 고르신 분들도 여기까지 리딩할게요. 제가 준비해드린 리딩은 여기까지고요. 나의 마음을 다스리는 방법, 그런 게 뚜렷하게 있진 않겠지만 그냥 카드의 내용 참고하셔서 정말 좀 약간 마음의 그런 길잡이로 참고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